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인 무슨 등급이었지? 중간 등급이었던 프레스티지와 프레스티지 플러스에 이어서 사실상 최고 등급이라 할 수 있는 캘리그래피 등급에 대해서 어떤 옵션이 추가되었고 실구매가와 월 할부금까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이륜구동 모델 캘리그래피 오 인승의 기본 차값은 사천사백사십이만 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사천칠백사십만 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이 열이 캡틴 시트로 되어 있는 육 인승은 여기에 실구매가 기준 백십만 원, 칠 인승은 육십이만 원 정도가 추가되는데 뭐 조건에 따라서 취등록세 감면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칠 인승 쪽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오늘 가격 기준은 오 인승으로 할 텐데 사륜구동 같은 경우 사백오십만 원이나 불어나는 하이브리드 모델과 다르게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플러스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캘리그래피 등급은 프레스티지 플러스가 아닌 기본적으론 프레스티지를 베이스로 한 윗등급이라 보시면 되고요. 밑등급 프레스티지가 실구매가 사천백이십오만 원, 캘리그래피가 사천칠백사십이만 원, 그러니까 거의 육백이십만 원 정도의 어마무시한 비용이 추가되는데 지금 불펜에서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가 몸을 풀고 있는 만큼 정말 비싼 싼타페 뭐 오래 타실 분들은 크게 상관없겠지만 팰리세이드와 가격 부분에서 많이 겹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 번쯤 더 기다려보시거나 밑등급 프레스티지나 프레스티지 플러스 영상을 참고하시어 구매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육백이십만 원에 추가된 구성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또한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기본 모델은 왼쪽처럼 캘리그래피는 오른쪽처럼 생겼고 크게는 그릴과 휠에 조금 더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와, 싼타페 이십일 인치 휠 정말 어마무시하다 생각이 들 정도로 오버스펙의 휠이 들어간다. 그리고 트레이 커버나 도어 armrest, 콘솔 사이드에 인조가죽 내장재, 핸들도 마이바흐 디자인으로 투톤으로 들어가는데 브라운 인테리어라면 브라운 블랙 투톤, 이렇게 밝은 그레이라면 그레이 블랙 투톤, 다만 블랙은 그냥 원톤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메탈 door scuff, 메탈 페달, 꽤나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ambient mood lamp가 들어오는데 현대의 그 ambient 콘셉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좀 더 화려하게 굉장히 잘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아직은 정서상 삐까번쩍하게 넣으면 욕을 먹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서서히 늘려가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시트는 밑등급까지만 해도 추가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 이상 인조가죽이었는데 요번 캘리그래피부터 천연가죽을 조금 더 가공해서 부드럽게 만든 나파 가죽으로 색상은 블랙, 화이트, 브라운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저의 중고차 영상을 함께 보시는 분들은 정말 잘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잔가 부분에서 그레이나 브라운 쪽이 훨씬 더 유리함을 보여준다. 그리고 운전석에 열여덟 방향으로 쿠션이 빠방하게 들어가면서 허리 받침대도 기존 앞 뒤로만 조작할 수 있던 것에서 위아래까지, 그리고 메모리 시트 약간의 스트레칭 기능까지. 동승석에도 walk-in device, 일렬 허벅지 받침대, 내 키나 몸무게 이런 것들을 입력하면 시트 포지션을 약간은 맞춰주는 스마트 자세 제어, 그리고 기존 전방과 후방에만 있었던 주차 센서가 이제는 측방에도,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으로 핸들의 위치를 조작할 수 있는 고급 차량의 기능, 여기 들어감으로써 핸들 위치도 메모리가 가능해졌고요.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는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뒷바퀴도 보이기 때문에 평행 주차를 할 때도 굉장히 편하다. 그리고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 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투, 콘솔 안에 살균 기능이 들어가면서 제가 알기로는 조금 장시간 넣어둬야 효과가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요 정도의 옵션 구성이 실구매가 기준 육백이십만 원 정도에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밑등급에서 추가 옵션을 통해서도 선택할 수 없는 옵션은 캘리그래피에서만 들어가는 옵션은 전용 외장 디자인. 이제 일반 싼타페를 출고하고 나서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차가 뽀셔졌을 때 보험 처리하시면서 뭐 캘리그래피 범퍼, 휠 요렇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쨌든 여기 아기상어 이빨 그릴을 하고 있다면 캘리그래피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나파 가죽 시트도 밑등급에선 추가 옵션을 선택하면 천연가죽까지는 되는데 나파 가죽은 안 됐죠. 나파 가죽도 꼭 필요해. 조금 더 보들보들한, 조금 더 포실포실한, 이게 말로 설명이 안 되는데 아무튼 나파 가죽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살균 트레이가 필요하신 분들 캘리그래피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일한 값을 선택할 수 있는 블랙 잉크 패키지는 휠이나 차량 껍데기에 들어간 크롬들이 전반적으로 블랙으로 바뀐다. 블랙 패키지 싼타페가 적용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몇 년 전부터 차량을 출고하고 나서 엠블렘도 깜장으로, 윈도우 몰딩, 뭐 범퍼 하단 크롬 죽이기, 그릴 크롬 죽이기 이런 것들을 많이 하던 그런 추세를 따라서 블랙 패키지로 만들어 줬는데, 쏘렌토는 거의 옵션 값이 구십만 원 돈 해. 근데 싼타페는 별도의 추가 비용이 없어. 이런 장점이 조금 더 있는 귀염둥이 싼타페 같습니다. 첫 번째는 사십오만 원 상당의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캠 패키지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함께 들어가는데, 이것은 대리점에 방문하셔서 실물로 작동을 한번 해보시고, 원에 비해서 음성 녹화도 되고 화질도 엄청 좋아지긴 했는데 작동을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한 옵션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듀얼 선루프로 천장에 통짜로 들어가는 쏘렌토와 다르게 팰리세이드 카니발처럼 양분할로 들어가는데, 요것도 가족들과 함께 전시장에 가셔서 한번 눈으로 직접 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옵션이네요. 그리고 다음은 육십사만 원 상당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기존 여섯 개의 일반 스피커에서 두 배 늘어난 열두 개의 보스 사운드로 바뀌는데, 밑등급에선 다른 추가 옵션과 묶여서 거의 백만 원이 넘는 아쉬운 옵션이었지만 캘리그래피는 요것만 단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고요. 아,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캘리그래피부턴 이렇게 천장과 에이비 필라에 스웨이드가 들어간다. 밑등급에서도 추가 옵션을 통해서 선택은 할 수 있었다. 뭐 암전류 문제가 간혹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스피커 옵션인데 개인적으로 현대기아차의 뭐 크렐 사운드, 메리디안 사운드, 뭐 하만카돈 다양하게 있지만 개인적으론 요 사운드가 그나마 제일 만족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전 뭐 바뀌지만. 그리고 마지막은 칠십구만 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로 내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면부의 영상을 내 룸미러에 투영해주는 디지털 룸미러, 차량 내에 사람이 그득그득 타거나 짐이 많다면 한 번쯤 유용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요거는 센터 룸미러가 한 사십구만 원, 그 정도의 값어치, 원격 스마트가 대개는 삼십만 원의 값어치, 다른 차량들에선 그 정도의 가격을 보여주고요. 너무나도 상황에 따라서 필요할 수도 필요 없을 수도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캘리그래피가 최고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 구성이 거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 옵션은 정말 취향에 따라 갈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최종 차값은 캘리그래피 오 인승 이륜구동 실구매가 사천칠백사십이만 원, 여기에 빌트인 캠, 보스 사운드, 파킹 어시스트 이렇게 추가하면 사천구백사십만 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옵션들은 이 값에 더하거나 빼서 계산해 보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사천육백삼십을 전액 할부 시 평균 금리 사 퍼센트대 중반 기준 삼십육 개월에 약 백삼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팔십칠만 원, 선납금을 천오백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육십사만 원, 삼십육 개월에 백삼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팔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오십오만 원, 선납금을 이천오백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사십육만 원, 삼십육 개월에 칠십삼만 원, 선납금을 삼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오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삼십육만 원, 이십사 개월에 팔십오만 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